베드로는 고기 잡는 어부로 살아갈 때에 어느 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가 그의 인생의 변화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잡기 위해서 가던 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 사건이 바울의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어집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본문 말씀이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성령 임재 사건을 통해서 예수 믿는 공동체가 교회로 전환이 되고, 그리고 예수 믿는 공동체가 바뀌어지는 소중한 사건이 바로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성령 임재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하고 그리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성령님을 따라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잘 몰라요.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은 성령님이 누군지를 알고 성령님의 역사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제자 공동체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할 때 어느 날 갑자기 성령님 임재하시고 그들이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고 변화받게 되어졌던 것이에요. 이전까지는 제자들이 모였지만은 기도하는 공동체였어요. 세상을 향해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서 그들만 모여서 기도하는 공동체였어요. 그러나 성령을 체험하고 나니 두려움도 사라지고 염려도 사라지고 우리가 왜 모였는지를 깨닫게 되고 변화를 거듭하게 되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변화되고 쓰임받게 되었던 것이에요. 제자들은 그동안 여러 번의 변화의 과정을 밟아왔어요. 우리 사람들도 늘 변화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먼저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도 변화하게 되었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고, 예수님의 이적과 표적을 보고 목격했을 때도 은혜 받고 변화받고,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고 또 변화받고, 그러나 이러한 변화의 과정이 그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지만은 그래도 뭔가 부족한 변화였어요. 마지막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비로소 제대로 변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과정 속에서 은혜 받고 변화가 되더라도 마지막 결정적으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지 않고는 온전히 변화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변화를 받고 나니 세상이 하나도 두렵지 않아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기도만 했던 성도들이 이제 세상을 향해 문을 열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다 담대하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새롭게 역동적으로 일어서게 되는데, 우리는 이날을 기념해서 성령 강림 주일이다 이렇게 지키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장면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본문으로 들어가서 이 장 이 절부터 살펴보겠어요. 먼저 성령 강림할 때 홀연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갑자기라는 단어예요. 내가 생각했던 어느 날 그 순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놀랍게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하늘로부터 성령의 출처를 말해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지식으로 계획하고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넘어서는 초월적인 하늘로부터 임하는 존재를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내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하고 계시죠. 그 성령님과 그리고 초월적인 그분이 만나서 역동적인 성령의 감동을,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라는 것은 성령 임재의 표현을 상징적으로 한 거예요. 강한 바람, 내가 만들어낼 수 없죠. 여러분, 바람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그리고 강한 바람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면 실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성령님은 보이지 않고 내가 만들 수 없지만은 강한 바람처럼 분명한 실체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소리를 들었다는 것은 청각적으로 느끼고 듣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임재를 체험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는 것은 기도하고 임재를 경험할 때 집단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모든 사람들 이 공간 속에 가득한 성령의 임재를 모두가 느껴, 느꼈다는 거예요. 우리도 열심히 기도하고 은혜 받다 보면 아, 이 공간이 뭔가 있구나, 은혜 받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 이 불이라는 것이 뭡니까? 모든 것을 다 태우지 않습니까? 옛 생각도 태우고 육신적인 것도 태우고 불이 다 태워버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무엇을 말해주죠? 각 사람 개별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단적이고 그리고 공동체적인 체험이면서 동시에 개별적이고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도 빠짐없이 성령의 임재를 다 경험하고 공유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에 성경이 왜 이렇게 기록되어 있을까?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한 것에 대해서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경험한 신비한 체험, 놀라운 체험, 세상이 만들어낼 수 없는 은혜스러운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람이 만들 수 없는 거였어요. 이성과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또한 중요한 것이 있죠. 이 결과 무엇이 나타나게 되었는가? 결과가 무엇인가? 이런 신비한 현상을 체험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결과가 중요한 것이죠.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는가? 모든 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되었다. 성령에 충만하게 되고 다른 것이 전혀 끼어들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고 세상의 세속적인 생각이 끼어들 틈이 없고, 그리고 성령이 주도권을 잡고 이끌어 가셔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되었더라. 여기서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것은 방언의 사건이 터지게 되는데 이 방언의 사건을 말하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성령이 주도권을 잡고 선포하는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세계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세상 속에 증거하는 공동체로 그 모든 사람이 변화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성령 체험 전에는 물을 건너 잠갔죠. 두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제자들만 모인 공동체였죠. 그런데 은혜 받고 성령 체험하고 나니 문을 열고 세상을 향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담대히 증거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이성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지식과 경험으로 변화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지식과 경험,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삶에 조금 유익은 될 수가 있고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 줄 수는 있지만은 사람의 변화를 가져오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의 변화는, 사람의 진짜 변화는 성령님만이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를 벗어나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때 내 속에 내주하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 만나서 성령의 감동이 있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영적인 울림이 있고, 하나님 말씀 앞에 자복하고 순종하는 마음이 역동적으로 감동적으로 올라오고, 그래서 내 존재의 뿌리가 다 흔들리고, 이러한 사건이 결국은 나 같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을 누가 변화시킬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성령의 역사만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미국을 좀 다녀오면서 여러 권의 책을 쌓아 짊어지고 갔어요. 그 중에서도 팀 켈러라는 유명한 목사예요. 이분이 아주 지금 기독교에 아주 주목받는 유명한 목사고 한국에도 많이 소개됐는데, 이분이 쓴 답이 되는 기독교라는 제목의 책이 있었어요. 좀 두꺼운 책인데 벌써 책 제목이 답이 되는 기독교, 그죠? 기독교가 답이라는 그런 내용으로 기독교를 변증하는 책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작은 글씨로 부제를 달았어요. 현대 세속주의를 의심한다. 이런 관점에서 이 책을 썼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이 세속주의의 흐름 속에서 세속주의를 믿고 살아가요. 가만히 보면 이 세속주의의 정체를 잘 모르고 세속주의가 나에게 주는 생각과 이념과 문화를 믿고 살아가요. 우리가 성경을 믿는 게 아니라 의외로 많은 사람이 세속주의를 믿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현대 세속주의를 의심한다 라고 하면서 답이 되는 기독교라는 굵은 책을 썼어요. 이 책의 내용은 대략 이런 거예요. 현대 세속주의의 거대한 도전이 몰아치고 있는데 이 세속주의의 중요한 기준이 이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성이라는 학문 위에 세속주의가 세워져 가고 이성이라는 것 위에 세속주의의 문화가 세워지고, 그래서 이성이 주장하는 것이 있어요. 검증되지 않은 것은 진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검증된 것만 믿고 우리의 인간의 이성을 가장 높은 가치에 올려놓았다는 거예요. 성경이 아니죠. 신앙이 아니죠. 그래서 이성을 최고의 가치로 올려놓고 검증하다 보니 검증할 수 없는 세계가 있죠. 바로 종교의 세계예요. 그래서 오늘날 세속주의는 이성의 잣대로 검증 불가능한 종교는 결국 현대인의 외면을 받고 쇠락할 것이다. 특별히 그 중에 기독교는 쇠락하고 말 것이다 라는 현대 세속주의가 거세게 흘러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세상에 있던 사람이 복음을 받고 신앙의 세계로 들어왔지만은 오늘날 신앙 세계에 있는 자들이 세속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도리어 세상으로 역현상으로 돌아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 세계에 벌어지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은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속주의가 기독교를 너무 가볍게 보고 있다. 이 세속주의가 기독교의 겉모습만 보고 있다. 기독교의 진정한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다.
도리어 기독교는 부흥할 것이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우리 인생의 답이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세속주의의 거대한 물결 앞에 기독교를 변증, 변증하는 내용이 바로 그 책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 주제를 말하는데 그 중에 주제가 자유라는 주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유. 어? 그 자유라는 주제도 세속주의에서는 자유가 가장 큰 가치다. 그래서 자유를 세속주의에서는 최고의 선으로 올려놓은 거예요. 자유를 달라. 그래서 인권, 자유, 이것이 최고의 선으로 세속주의에서는 강조하고 그러한 가치관 속에서 제도와 이념과 모든 것이 만들어지는데, 이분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인간의 자유가 커지면 도리어 인간의 자유를 잃어버린다. 모든 사람은 관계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과대한 자유는 누군가에게 엄청난 해악을 끼치고 있다. 그래서 자유가 가하면 도리어 자유로운 삶을 살 줄 알았는데 그 자유가 인간의 자유를 박탈하고 과도한 자유가 다른 사람에게 해악을 끼치게 되고, 그래서 우리 인간의 진짜 자유는 제약을 받을 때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인간 존재 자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세속주의는 인간 속에는 악의 요소를 너무 소홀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자유는 인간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제약을 받아들일 때 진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고, 진짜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진리 안에 있다고 라고 하면서 기독교의 진리를 변증하는 내용이에요. 이 책에도 보면요, 이 세상의 세속주의, 이성, 지식 이런 것이 답이 될 수 없고, 우리 인간을 진짜 자유롭게 만들어주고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기독교 신앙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통찰력, 은혜, 그리고 신비한 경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유한한 인간의 진정한 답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책 읽지 마세요. <laughs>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너무 두껍고 좀 짧게 설명해야 될 것도 이분이 방대한 정보와 자료를 가지고선 엄청나게 자신의 논리를 거부할 수 없게끔 엄청난 자료로, 방대한 자료로 밀고 나가는데, 이렇게 복잡하고 방대하게 쓸 필요도 없는데, 하여튼 이 책 읽다가 여러분도 머리에 현기증이 날 수 있으니까 읽지 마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오늘 하나님을 사모하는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삼 년 동안 갈급하며 살아왔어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억눌리며 살아올 수밖에 없었어요.
마음껏 찬송하고 싶어도 절제했어요. 부르짖고 싶어도 억누르며 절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이러한 삶이 우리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까? 이렇게는 도무지 살 수 없다는 절박한 심령이 우리 속에 밀려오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 놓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심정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 충만해야 살 수 있습니다. 이런 갈급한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성령 충만을 간절히 갈급해하는 마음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마음을 우리가 채우며 살아갈 수 있을까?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인 이유가 무엇이었어요? 기도하기 위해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도 나 그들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간절히 기도하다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기도에는 길이 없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셨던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체험하고 교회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어날 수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이들이 모여서 무슨 기도를 했을까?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을까? 통성으로 기도했어요. 간절히 기도하고 소리내어 기도하고, 그러던 가운데 성령 임재의 체험을 했던 것이고, 이 사건이 그들을 변화시켜 나갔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의 자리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 기도하지 않으면 이 갈급함을 해결할 수 없다. 기도하지 않으면 나는 성령 충만할 수 없다. 나는 기도해야 산다. 이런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를 찾고 다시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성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성도들이 어떻게 했을까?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고린도전서를 가지고 새벽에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를 보면요, 교회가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혼란스러운 이유 중에 하나가 영적인 은사가 남용이 되어서, 그래서 영적인 은사가 남용이 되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훈을 하면서 영적인 은사를 남용하지 말아라, 절제해라, 교회에 덕을 끼치며 사용해라, 이렇게 여러 가지 권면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영적인 은사에 혼란이 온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초대교회 때부터 교회 공동체는 영적인 은사를 사모하는 그런 공동체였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권면하죠. 영적인 은사를 사모하는 것을 중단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은혜를 계속해서 사모해라. 하나님의 교회는 영적인 은혜를 사모해야 된다. 이렇게 끊임없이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요, 세상의 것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 세상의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영적인 은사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이러한 사모하는 심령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요즘 똑똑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복잡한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옛날에는 단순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요, 알고도 당해요. 어. 그래서 보이스피싱이 와가지고 이제 아들이 교통사고 났다 이러면요, 아 이거 보이스피싱 당하지 말아야지 하는데도 어, 속아 넘어가요. 속아, 속아 넘어가는 이유는 이제 속는 사람도 문제가 있지만은 속이는 사람이 워낙 빈틈없이, 그죠? 어? 워낙 빈틈없이 어느 날 검찰에서 여기 검찰입니다 이러면서 전화가 와가지고 이상한 말을 막 하니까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어? 이게 큰 문제가 일어난 것처럼 그 사람들 머리를 얼마나 쓰는지, 어? 그 사람들 머리 쓰는 걸 좋은 데 쓰면요 엄청난 일이 일어날 텐데, 음? 우리 같은 사람은 그 사람들 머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어. 요즘 좀 보이스피싱은 좀 뜸한데 요즘 또 이상하게 문자가 또 종종 오더라고요. 어. 아빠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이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래가지고 아들한테 아들 핸드폰으로 문자를 하니까 아들이 멀쩡하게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빠 이런 거 받지 마, 절대 답신하면 안 돼. 그래서 요즘은요, 제 나이 대 사람들은 우리 아들들한테 물어봐야 돼. 아들아 이건 이거 뭐냐 물어봐야 좀 이렇게 살 수가 있지. 너무나 복잡한 시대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요즘은요, 똑똑하지 않으면 살기 어려워요. 그래서 절대 속지 말아야지. 정신 바짝 차려야지. 이 사람들 내가 만만한가 보다. 내가 두 눈을 부릅뜨고 아주 한 번 더 의심해보고 그러면서 철저하게 똑똑하게 살아야지 라고 마음을 가지도록 세상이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살면 안전하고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면 할수록 더 강팍해지고 더 의심도 많아지고 더 이기적이 되고 더 삭막해지고 이런 세상의 흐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들은요, 때로는 나의 똑똑한 이성을 잠시 중단해야 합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을 잠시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어요. 하나님, 성령님께서 나를 채워주셔야 돼요. 성령님의 은혜로 나의 마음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 지식, 내 경험으로 알 수 없는 은혜를 주님께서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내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어렵고 각박한 시대 속에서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사모하는 심령을 가지고 성령 충만을 사모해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동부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